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 일 스위스 인터라켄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저는 어쩌다 보니 오늘 혼자 삼 박 사 일로 스위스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원래 둘이서 가기로 했던 여행인데 갑자기 혼자가 돼서 조금 두렵긴 하지만 잘 할 수 있습니다. 아침밥을 든든하게 먹고 왔지만 그래도 저녁까지 밥을 못 먹으니까 이걸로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떠날 거예요. 이것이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 원래 친구가 앉아야 될 자리인데 텅 비어있네요. 이제 곧 이륙합니다.
바젤 공항 도착! 입국장 왼쪽으로 가면 프랑스, 입국장 오른쪽으로 가면 스위스로 나갈 수 있어요.
스위스 바젤역에 도착했어요. 숙소 도착! 인터라켄 동역으로 가는 열차를 탔어요. 제가 산 유심이 여기서 데이터가 안 되는 걸 이제 깨달아가지고 강제 무전 여행을 하게 됐네요. 아침으로는 사과 주스랑 빵을 샀어요. 잘 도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라켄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며칠 전까지 눈보라 쳤다고 하는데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 일단 호텔에 짐을 놓고 저는 피르스트로 올라갈 생각입니다. 예전에 한번 묵었었던 호텔이라서 가는 길을 안 까먹고 있어요. 비록 인터넷이 없지만 저는 잘 찾아옵니다. 음, 하하하하하하. 호텔 라운지에 들어왔어요. 이렇게 티팟에 끓여서 컵라면도 먹을 수 있고 얼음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여기는 호텔 라운지고 점심을 먹으려고 컵라면에 물을 부었습니다. 점심을 먹고는 오늘 동행분을 한 분 구해서 피르스트 올라가가지고 액티비티를 할 거예요. 재작년에 했었는데 되게 재밌어가지고 이번에도 다른 거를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버스를 타고 서역에서 동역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 가서 저는 브이아이피 패스를 살 거예요. 브이아이피 패스를 사면 차를 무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카드를 받았어요. 혹시나 부모님 카드 쓰실 분이나 다른 분 명의로 쓰실 분은 참고하세요. 자기 명의밖에 안 됩니다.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여요. 그린델발트 가는 열차 타고 동행분 만나러 그린델발트로 가고 있습니다. 슈슈. 눈이 너무 부셔서 선글라스를 썼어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저희는 지금 그린델발트에 있고 이제 십오 분 정도 걸어서 피르스트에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서 activity를 할 거예요. 패스를 찍고 가면 됩니다. 장갑. <laughs> 확실히 여름이랑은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눈이 진짜 폭신폭신해 보여요. 여기가 눈 내린 지 얼마 안 됐대요. 이틀 전에는 엄청 초록색이었는데 역시 럭키 세령인가 봐요. 저 저거 탈 거예요. <laughs> 개빠른데? 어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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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 저 이제 이거 탈 거예요. 살아 돌아오기. 만반의 준비를 하고 플라이어를 타고, 타러 가겠습니다. 제가 탈 이 번 레인. 미쳤다! 오케이. 바로 다음에는 글라이더를 탔어요. 여름엔 엄청 무서웠는데 생각보다 안 무서웠어요. 방금 글라이더를 탔어요. 여름에 탔을 때는 눈을 못 떴는데 오늘은 눈 뜨고 탔습니다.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요. 여기는 cliff walk예요.
저번엔 융프라우에서 먹었으니까 오늘은 피르스트에서 먹습니다. 지금 온천을 하러 왔어요. 벨베데레 온천에 왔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저녁을 먹고 기차 타고 내려갈 거예요. 제가 선택한 요리는 스테이크. 와인 한 잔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